스마트폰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저는 심지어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을 열심히 보거든요. 스마트폰 내비게이션이 꺼지는 순간 베스트 드라이버에서 눈뜬 장님으로 추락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따끈따끈한 최신형 스마트폰도 자동차에서 무선 충전을 사용하면 왜 이리 힘을 못 쓰고 충전 속도가 느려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딱 세 가지로 차량용 무선 충전기를 요약 정리해드립니다. 잘 따라오세요. 첫 번째, 최대 출력 15W 이상. 최근 출시된 스마트폰은 15W급 이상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실제 다나와 리서치에서 지난 3년 동안 판매된 차량용 무선 충전기 최대 출력별 판매량을 살펴보면 2020년부터 15W 제품이 급상승하며 앞서 나가던 10W 제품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18년에는 10W의 비중이 무려 77.8%에 달했는데요. 2년 만에 그 판을 뒤엎은 15W 제품의 상승세가 정말 무섭죠? 간혹 20W, 25W의 제품도 판매 중인데 충분한 검증을 받았다고 말하기에는 부족한 면이 있어서 굳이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빠른 무선 충전을 위해서는 무조건 15W 이상 출력이어야 한다는 것을. 그럼 지금부터 15W 충전 제품 중 2020년 가장 많이 팔린 차량용 무선 충전기 3종을 살펴볼까요? 메이튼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 MC15는 적외선 센서 대신 FOD 연동 반응 센서를 사용해 의도치 않은 움직임에 반응하는 오작동을 최소화했습니다.
FOD 연동 센서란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자기장을 감지하여 스마트폰 접근에만 거치대가 반응하도록 설계된 센서입니다.
대시보드, 송풍구에 장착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포함돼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죠. 자동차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잔류 전원을 통해 약 5회 정도 터치 버튼을 작동시킬 수 있어 휴대폰을 편안하게 뺄 수 있습니다. 차량용 유리에 장착하고 싶다면 메이텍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 MT-AT005도 고려해 볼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대시보드, 송풍구, 앞유리 장착을 모두 지원합니다. Qi 인증, FOD 센서, 시동 off 시 작동 기능 등을 갖춰 기본기가 탄탄하고 가로, 세로 자유롭게 회전되어 원하는 방향으로 거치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추천 제품으로는 아이리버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 ICR-A300 충전기 세트가 있는데요. 다양한 장착 옵션을 지원하며 송풍구 거치대의 경우 고리형으로 견고한 이중 고정이 가능합니다. 메탈 프레임으로 고급스럽고 가로와 세로 방향 전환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어댑터와 케이블. 제 아무리 고효율의 무선 충전기라 하더라도 시가잭 어댑터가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충전에 쓰이는 전력은 5W인데요. 고속 무선 충전기라면 15W급 이상의 출력을 지원하는 시가잭 충전기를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어댑터 케이블 패키지나 사용 설명서 등에 퀄컴 퀵차지 3.0 지원 문구가 적혀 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2020년 가장 많이 팔린 고속 충전 어댑터 모델 3종도 함께 살펴볼까요? 퀵핀 LED 듀얼 퀵차지 3.0 고속 차량용 충전기는 두 개의 포트 모두 퀄컴 퀵차지 3.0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덕분에 일반 충전기 대비 4배가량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45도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LED 액정을 적용해 실시간으로 배터리 전압을 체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삼성전자 60W 듀얼 초고속 차량용 충전기 EPL5300은 USB 타입 C 포트 1개, USB 타입 A 포트 1개로 구성된 제품으로 단일 포트 출력은 각각 C 포트 45W, A 포트 15W를 지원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감성공장 퀄컴 4.0 USB PD 70W 고속 차량용 충전기는 USB PD를 비롯해 퀄컴 퀵차지 4.0 플러스 및 퀵차지 3.0 PPS 기술을 지원해 효율적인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케이블을 저렴한 미인증 제품을 사용할 경우 발열 및 충전 불량을 유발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제조사 제공 기본 케이블이나 출력 검증 테스트가 충분히 이루어진 제품을 구매하는 게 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충전기 어디에 부착하시나요? 저는 유리에 부착하는 건 너무 답답하고 대시보드에 붙이는 건 너무 투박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송풍구 방식을 선호하는데요. 요즘은 송풍구의 힘을 분산시키는 지지대 타입도 출시되고 있고 자주 쓰진 않지만 CD 플레이어의 삽입구에 장착하는 방식의 모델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제품 가격이 비슷비슷하지만 액세서리가 포함돼 다양한 거치 방식을 지원하는 제품도 있으니 구성품을 잘 확인해 보세요. 빠르게 요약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한 15W, 이를 완벽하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고출력 어댑터와 케이블, 본인 차량에 알맞는 거치 방법, 이 세 가지만 고려하면 여유 있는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이젠 확실하게 알았으니 차량에서도 배터리 빵빵한 하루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도움이 되는 아이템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안녕!